자, 오늘 증시가 좀 조정받은 하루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여러 뉴스가 쏟아지는 가운데 지금 이 랠리가 정당화될 수 있는 거냐, 그런 의심이 여전히 시장에는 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 하락은 그렇게 크지 않았음에도 오늘 빅스 지수는 그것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크게 올라갔고요. 지금 여러 지표를 한번 쭉 보시면은 요 그래프, 지금 이 그래프가 이번 장이 좀 위태위태할 수도 있다, 이런 일종의 증거물도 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옵션 거래에서 개인 투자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보여줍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결국 사상 최고치 약 이십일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거의 홀짝 개념이라고 볼 수 있는 옵션 투자에 굉장히 많이 뛰어들었다는 거죠. 보통 제가 이거에 대한 직접적인 그런 데이터를 가져오진 못했지만 통상의 이해대로라면은 기관들은 주로 헤지를 위해서 옵션을 많이 활용합니다. 이 옵션 자체로 떼돈을 벌겠다. 물론 이런 하우스도 있겠죠. 있겠지만 그보다는, 이런 포지션보다는 이 포트폴리오의 위험도 자체를 낮추기 위해서 주로 헤지 수단으로 이런 옵션 거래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하지만 개인들, 물론 헤지 용도로 사시는 분들 계시겠죠. 하지만 사실은 개인 투자자 분들 사이에서는 이 옵션을 투기적 거래로 사는 분들의 비중이 기관보다는 훨씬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옵션 시장에서 차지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높아진다는 것은 이 자체로 이게 롱이냐 숏이냐를 결정하진 않지만 앞으로 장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위험은 높아진다. 이런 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지난번 방송에서도 전해드렸지만 이번 주 당장 투심은 조만간 나오는 씨피아이, 바로 물가가 좌지우지할 공산이 크겠습니다. 일단 이번 고용보고서에서 고용이 큰 폭으로 꺾여서 나왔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위한 노동시장의 조건은 충족된 것이나 마찬가지고요. 이제 물가를 보는 시장의 확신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지난 시간에 전해드린 내용 그대로 이번에 나오는 숫자 코어 씨피아이 기준으로 삼 점 영이 나올 것으로 보여서 이게 금리 인하의 속도와 폭을 결정하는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중 내내 이 물가라는 것을 봤을 때 약간 의견이 엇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이 하치우스 팀이 분석한 건데 이런 겁니다. 미국 소비자들이 유월까지 관세 비용의 약 이십이 퍼센트만 흡수했지만 최근 부과된 관세가 이 과거 관세와 비슷한 양상을 따르게 된다면 이 비중이 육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반대로 미국 기업들은 지금까지 관세 비용의 약 육십사 퍼센트를 부담해 왔지만 이 비중이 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질 전망이다. 따라서 결국 소비자가 흡수하는 부분이 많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올해 시간이 갈수록 인플레이션이 상승 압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고, 관세 영향을 제외한 이 근원 피씨이가 지금 이 점 사 퍼센트라고 봤을 때 관세 영향을 합친다면은 십이월 기준으로 전년 대비 코어 피씨이는 삼 점 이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즉 올해 내내 계속 이 코어 피씨, 코어 씨피아이가 올라서 이게 이 삼 점 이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거는 연준이 다음 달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지금 시장 예측대로 금리 인하를 한다고 치더라도 그 이후에는 정말 상황이 쉽지 않을 수 있다. 이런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반대로 바라볼 여지도 있습니다. 지금 유가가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결국은 이 십오 일 열리는 미국과 러시아 정상회담에서 우크라이나 관련 딜이 터질 것인가, 이거에 따라서 국제유가 일단 내려갈 여지가 있겠고요. 실제 지금 보고서를 보시면은 유비에스가 오늘 보고서를 냈습니다. 원유 가격 전망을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브렌트유 기준으로 당분간 배럴당 육십에서 칠십 달러 범위에 이 근처에 머물다가 올해 말에는 하단 쪽으로 이동할 거로 예상했습니다. 이십오 년 말, 그러니까 올해 말과 내년 삼월에 아, 브렌트유 가격이 배럴당 육십이 달러까지 하락한 다음에 내년 중반에는 육십오 달러 정도 회복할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 이전에는 모든 시점에서 육십팔 달러로 예측을 한 바 있습니다. 만약에 이 예상이 맞다면은 지금 앞으로 유가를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브렌트유 기준인데요. 유가가 칠십 달러대 후반, 초반에서 후반, 이때는 팔십 달러도 넘었었거든요. 근데 계속 유비에스 예측대로 유가가 이렇게 낮게 유지가 된다고 가정할 때 설사 관세 때문에 씨피아이 상승 압력이 있다 손치더라도 지금 물가에 굉장히 많은 부분 차지하는, 특히 씨피아이에는 많은 부분 차지하는 이 유가 측면에서는 계속 이게 연중 내내 이 씨피아이를 까내릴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되는 것이죠. 이런 부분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 톰리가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렸는데요. 하반기 증시의 상승 동력 중에 하나가 금리가 내려가고 또 장기물 금리가 내려가면서 모기지 금리가 내려가고 이로 인해 주택 수요가 살면서 이거 관련해서 산업이 활성화되면서 이게 증시 하반기 동력이다 이런 얘기 했는데 마침 뭐 꼭 이거와 백 퍼센트 맞아 떨어지진 않지만 연준이 굉장히 재밌는 보고서를 하나 내놔서 가져와 봤습니다. 며칠 전에 나온 보고서인데요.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뭐 조금 뭐 씁쓸할 수 있는 얘기도 합니다. 뭐냐면 아, 이런 겁니다. 흔히 이 그 부의 효과라고 하죠. 부의 효과. 증시가 많이 오르면 더 부자가 되면은 그만큼 여유가 있어지니까 더 많이 쓰게 되고 이게 사회 전체의 소비 증가로 이어지는 이런 게 부의 효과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긴 논문인데 이거를 뭐 다 소개해드리는 건 의미가 없고요. 중요 포인트만 보자면 자, 이 상위 이십 퍼센트가 보유한 부의 비율은 과거 대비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더 부자가 됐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이 한계 소비 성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가 일 달러 늘어났을 때 그게 최종 소비로 얼마나 연결되느냐 그런 개념인데요.
이 상위 이십 퍼센트 계층이 보유한 데이터를 보니까 이 사람들은 부가 일 달러 늘을 때 영 점 팔 달러, 영 점 팔 센트, 영 점 팔 센트밖에 소비 증가가 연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거의 영향이 없다는 것이죠. 근데 하위 팔십 퍼센트가 보유한 부의 변동 데이터를 봤더니 일 달러 늘면은 칠 점 오 센트를 더 소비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즉 지금 세상은 부자가 더 부자가 되는 세상이지만 이게 사회 전체의 소비 증가와는 크게 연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말하자면은 이 사회 전체의 소비, 즉 식당이나 소매점 이렇게 경기 민감한 업종의 체감 경기와 상위 이십 퍼센트가 벌어들이는 부의 증가와는 크게 연결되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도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밑바닥 경제가 별로 좋지 않더라도 상위 이십 퍼센트는 돈을 매우 매우 잘 벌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소비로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 상위 이십 퍼센트는 뭘 해서 그렇게 돈이 많이 벌렸느냐? 결국은 기여를 가장 많이 한 것은 주식이었다. 궁극적으로 이, 이 시기 주식 자산의 증가는 주로 한계 소비 성향이 낮은 고소득 가계에 집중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증시의 상승이 이런 추세라면 밑바닥 경기의 상승과 크게 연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연준의 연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증시가 더 갈 거냐 더 가지 말 것이냐, 이것에 대한 판단을 주변에 힘들어하는 자영업자가 많다, 아, 밑바닥 경기가 너무 안 좋다, 이걸로 판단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이죠. 대신에 그러면 비교적 부의 증가와 소비의 증가가 연결고리가 뚜렷한 그런 이 카테고리는 무엇이었냐? 그래도 이 부동산이었다. 부동산은 달러당 소비 성향 증가가 오 센트 정도에 달했다. 주식은 거의 뭐 일 센트밖에 안 됐지만 부동산은 한 오 센트는 좀 넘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 장에서 모기지 금리가 내려가고 주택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주택시장이 다시 올라간다면 그때는 관련 경기 소비주 이거를 매수할 만한 적기가 될 수 있다. 왜냐면 주택 가격 상승, 주택 경기의 활성화는 소비로 이어질 여지가 크기 때문에 관련 뭐 가전, 자재, 리모델링 관련 소비 이어질 수 있다. 그러나 지금 미국의 경제는 이 증시의 상승은 소수 상위 이십 퍼센트가 거의 독점하는 구조고, 이들은 이미 지금도 돈을 많이 벌면서 소비를 잘하는 계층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로 투자 수익이 더 난다 하더라도 소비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다. 소비보다는 재투자, 자산 재투자로 이어진다. 자산 가격 상승은 다시 자산 시장에 재유입되고 이거는 결국 기술주나 대형 성장주 장기 강세로 이어진다. 즉 증시가 올라가니까 사회 소비가 늘고 소비자 주가가 뜬다. 이런 도식은 위험하다. 맞지 않다. 이런 점 함께 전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경 텔레그램 삼 종 제스트, 월가월부 자이언트 매경 크립토 뉴스룸 채널 함께 사랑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